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72세 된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겪은 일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남에게 털어놓는다는 게 쉽지 않은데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까 해서 용기를 내봅니다. 지난주에 제가 한 일이 있어요. 은행에 가서 아들 용돈 보내던 통장을 해지해 버렸거든요. 매달 2000달러씩 한국 돈으로 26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5년 동안 꼬박꼬박 보내왔는데 말이에요. 그 통장 해지하고 나서 느낀 기분이 어떤지 아세요? 정말 시원했어요. 72년을 살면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려드릴게요. 저는 구청에서 37년 동안 성실하게 근무한 평범한 공무원이었어요. 세무과에서 일했는데 한 번도 지각이나 결근을 한 적이 없을 정도로 성실하게 살아왔죠. 어려서부터 부모님께 받은 교육이 그랬어요. 성실하게 살면 언젠가는 복이 온다고요. 제 아내, 그러니까 고인이 된 집사람과는 30대 초반에 결혼해서 정말 금슬 좋게 살았어요. 집사람은 정말 현명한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가정 살림도 알뜰하게 꾸려나갔어요. 그때는 공무원 월급이 지금만큼 많지 않았는데도 집사람이 워낙 살림을 잘해서 큰 어려움 없이 살 수 있었죠. 아들 민준이도 건강하게 잘 자라줬고요. 민준이는 어려서부터 머리가 정말 좋았어요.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착했죠. 초등학교 때부터 줄곧 반에서 1등, 2등을 했거든요. 중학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였고 고등학교 때는 전교에서 10등 안에 들었어요. 그래서 서울의 명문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진학했을 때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제가 구청에서 일할 때 동료들한테 자랑도 많이 했죠. 우리 아들이 어느 대학 다닌다고요. 대학교 4학년 때 민준이가 미국 유학을 가고 싶다고 했어요. 컴퓨터 분야는 미국이 최고니까 그쪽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저는 정말 기뻤어요. 우리 아들이 세계로 뻗어 나간다는 생각에 가슴이 뿌듯했죠. 물론 유학비가 만만치 않았어요. 당시 제 연봉의 3배가 넘는 돈이 들어갔거든요. 하지만 집사람과 상의해서 그동안 모아둔 적금을 모두 깨고 심지어 전세 보증금까지 빼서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갔어요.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그 정도 희생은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부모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민준이는 미국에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석사 학위도 받고 현지 IT 회사에 취직도 했죠. 그리고 그곳에서 한국계 미국인인 수정이라는 여자를 만나 결혼도 했어요. 결혼식 때도 저희 부부가 미국까지 갔었는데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정착했구나 싶어서요. 손자 도윤이도 태어났고 민준이는 회사에서도 인정받아서 승진도 하고 시애틀에 집도 장만했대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부터였어요. 집사람이 5년 전에 암에 걸렸거든요. 위암이었는데 발견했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을 해봐야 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민준이한테 연락했어요. 엄마가 크게 아프시니까 한번 들어오라고요. 그런데 민준이는 회사 일이 바빠서 시간을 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상황이 안정되면 그때 가겠다고요. 저는 그때도 이해하려고 했어요. 미국에서 직장 생활 하는 게 쉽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집사람과 함께 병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수술비, 항암치료비, 각종 검사비까지 해서 1,000만 원이 넘게 들었어요. 다행히 보험이 있어서 어느 정도는 해결됐지만 그래도 목돈이 많이 나갔죠. 집사람은 1년 반 동안 치료받으시다가 결국 돌아가셨어요. 임종할 때도 민준이는 오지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입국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장례식도 조촐하게 치렀어요. 화상으로나마 민준이가 참여하긴 했지만 아들이 없는 아내의 장례식이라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그 이후부터 저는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25평짜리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는 게 처음엔 정말 적적했어요. 집사람이 해주던 밥도 이제는 제가 직접 해먹어야 하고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금방 피곤해지더라고요. 그래도 건강 관리는 열심히 했어요. 매일 아침 산책도 하고 병원 검진도 정기적으로 받고요. 공무원 연금이 월 280만 원 정도 나와서 생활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어요. 그동안 모아둔 돈도 2억 원 정도 있었고요. 검소하게 살면 충분히 여유 있게 지낼 수 있는 형편이었죠. 그런데 2년 전 어느 날 민준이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있어서 급여가 많이 깎였다고 하더라고요. 집 대출금도 있고 도윤이 교육비도 만만치 않은데 생활이 빠듯하다고요. 그러면서 조금만 도움을 줄 수 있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그럴 수 있다고 했죠. 아들이 어려우면 부모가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민준이는 매달 2,000달러 정도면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260만 원 정도였는데 제 연금에서 생활비 빼고 나면 남는 돈과 적금 일부를 해지해서 보내줄 수 있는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매달 꼬박꼬박 2,000달러씩 보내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민준이도 정말 고마워했어요. 전화도 자주 하고 영상통화로 도윤이 얼굴도 자주 보여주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 몇 달은 돈 보내주면 고맙다고 연락이 왔는데 나중에는 그런 연락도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먼저 전화해도 시큰둥하게 받고 바쁘다면서 금방 끊어버리기 일쑤였어요. 영상통화로 손자 얼굴 보여달라고 하면 그것도 귀찮아하는 눈치였고요. 그래도 저는 참았어요. 미국에서 직장 생활 하느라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테고 아이 키우느라 바쁠 테니까 이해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심한 건 명절 때였어요. 추석이나 설날 같은 때에도 민준이한테서는 연락이 없었어요.
제가 먼저 전화해서 안부 인사를 해야 했죠. 그것도 통화 시간이 5분을 넘기지 않았어요. 건강하냐, 잘 지내냐 정도만 물어보고는 할 일 있다면서 끊어버리곤 했거든요. 손자 도윤이 소식도 SNS를 통해서나 볼 수 있었어요. 수정이가 올린 사진을 보면서 아, 우리 도윤이가 이렇게 컸구나 하고 알게 되는 정도였죠. 정말 외로웠어요. 5년 동안 매달 260만 원씩 총 1억 5천만 원 넘게 보내줬는데 받는 건 형식적인 안부 인사뿐이었거든요. 친구들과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다들 속상해하면서 말하더라고요. 요즘 자식들이 다 그렇다고 부모 마음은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그래도 혈육인데 언젠가는 철이 들 거라고 위로해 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가 정말 화가 난 일이 작년 가을에 있었어요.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하게 와서 응급실에 실려간 일이 있었거든요. 그날 새벽에 화장실 가려다가 갑자기 앞이 깜깜해지면서 쓰러졌어요. 다행히 옆집 아주머니가 제 신음소리를 듣고 확인해보다가 발견해서 119에 신고해 주셨어요. 병원에서 검사해보니까 혈압도 높고 심장에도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이 때문이기도 하지만 스트레스와 과로가 원인일 수도 있다고 했어요. 일주일 정도 입원해서 치료받아야 한다고 해서 당연히 민준이한테 연락했어요. 아버지가 입원했으니까 최소한 안부 인사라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민준이 반응이 어땠는지 아세요? 아, 그래요? 많이 아프세요? 빨리 나으세요. 이게 전부였어요. 언제 퇴원하냐, 수술은 안 해도 되냐, 뭐 이런 자세한 얘기는 전혀 없었어요. 심지어 입원비 걱정은 안 하냐는 말도 없더라고요. 저는 그때 정말 서운했어요. 제가 돈을 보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들로서 아버지 걱정을 해주면 되는 건데 그것조차 안 하는 거예요. 입원 기간 내내 민준이한테서 안부 전화 한 통 없었어요. 대신 병원에 문병 온 사람들은 옆집 아주머니, 구청 동료였던 친구들, 그리고 같은 동네에 사는 분들이었어요. 퇴원할 때도 옆집 아주머니가 마중 나와 주셨어요. 집에서 회복하는 동안에도 밑반찬 만들어서 가져다 주시고 무거운 물건 들지 말라면서 대신 심부름도 해주시고요. 그 와중에도 매달 2000달러는 어김없이 보내줬어요. 제가 입원비 때문에 적금을 좀 해지하긴 했지만 아들 용돈만은 빠뜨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민준이는 여전히 무관심했어요. 돈 들어간 것만 확인하고 마는 시기였죠. 올해 설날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먼저 전화해서 새해 인사를 했는데 민준이는 내 아버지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는 바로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72년을 살면서 이렇게 허무할 수가 없었어요. 아들한테 뭘 그렇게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닌데 그냥 가끔 안부나 물어봐 주면 되는 건데 그것도 안 하는구나 싶었어요. 그 이후로 한 달 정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대로 계속 일방적으로 돈만 보내주는 게 맞나 싶어서요. 그러던 중에 결정적인 일이 하나 더 생겼어요. 지난달에 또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정밀 검사를 받아보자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그래도 나이가 나이인 만큼 건강관리를 더 철저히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앞으로 병원비도 더 많이 들 수 있다고요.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민준이한테 계속 돈을 보내주다가 정작 제가 아플 때 쓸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민준이가 그때 와서 저를 도와줄까? 솔직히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으로는 기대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험해 보기로 했어요. 민준이한테 전화해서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봤어요. 그리고 아버지 건강이 예전 같지 않다는 얘기도 했고요. 그런데 민준이 대답이 뭐였는지 아세요? 아, 네. 아버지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건강관리 잘 하세요. 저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정신없어요. 이게 전부였어요. 더 이상 자세한 안부도 묻지 않고 제가 혹시 도움이 필요한 건 없는지도 묻지 않더라고요. 그냥 형식적으로 대답하고는 급하다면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어요. 5년 동안 1억 5천만 원 넘게 보내줬는데 이게 아들이 아버지한테 할 수 있는 말인가 싶었거든요. 그날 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계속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바보 같았던 거예요. 저를 그냥 ATM 기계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싶었어요. 매달 돈만 넣어주면 되는 그런 존재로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날 바로 결심했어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요. 은행에 가서 민준이한테 송금하던 통장을 해지하기로 했어요. 사실 은행 직원분이 만류하시더라고요. 가족한테 보내는 돈인데 갑자기 해지하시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괜찮습니다. 이제 그만 보낼 거예요. 그렇게 말하고 통장을 해지해 버렸죠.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72년 살면서 이렇게 후련한 기분은 처음이었어요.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한 달을 기다렸어요. 민준이가 언제 연락을 할지 궁금했거든요. 과연 한 달 후에 민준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평소보다 훨씬 급한 목소리로요. 아버지, 이번 달에 돈이 안 들어왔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아, 그거? 이제 안 보낼 거야. 민준이가 당황하더라고요. 네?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무슨 일이냐고? 내가 그동안 아버지한테 어떻게 했는지 생각해봐라. 그랬더니 민준이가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바쁘다, 시차 때문에 연락하기 어렵다, 회사 일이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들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런 변명에 넘어가지 않기로 했어요. 민준아, 아버지가 5년 동안 얼마나 보내줬는지 계산해봤니?
1억 5천만 원이 넘어. 그 돈이 하늘에서 떨어진 줄 아니? 아버지가 37년 동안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이야. 그건 정말 감사해요. 하지만, 하지만은 무슨 하지만이야? 아버지가 작년에 입원했을 때 너 뭐 했니? 안부 한번 제대로 물어본 적 있어? 설날 추석에도 내가 먼저 안부 인사한 적 있어? 민준이가 할 말이 없었는지 한동안 조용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했어요. 아버지가 돈을 달라고 한 적 있니? 뭘 사달라고 한 적 있어? 그냥 가끔 안부나 물어봐 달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죄송해요, 아버지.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이제 와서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죄송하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아버지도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그런데 내가 이렇게 무관심하면 아버지가 뭘 믿고 살아? 앞으로는 내 돈은 내가 알아서 쓸 거야. 아버지 정말 반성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자주 연락드릴게요. 자주 연락한다고? 언제까지? 너 지금 돈 안 들어와서 연락한 거 아니야? 만약에 내가 돈 계속 보내준다고 하면 또 예전처럼 될 거 아니야? 민준이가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아마 본인도 그럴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민준아, 아버지가 너한테 바라는 건 돈이 아니야. 그냥 가끔씩 안부나 물어봐주고 아버지가 어떻게 지내는지 관심이나 가져달라는 거였어. 그런데 너는 돈만 받아가고 그런 건 전혀 안 했잖아. 네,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는 됐어. 이제 와서 뭘 해봐야 소용없어. 아버지도 남은 인생을 아버지 방식대로 살 거야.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민준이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계속 전화를 했어요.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어요. 진정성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냥 돈 때문에 연락하는 거라는 게 뻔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서 수정이한테서도 전화가 왔어요. 민준이가 부탁했나 봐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수정이에요. 어, 수정이구나. 잘 지내니? 네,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아버님, 민준이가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있어서 걱정이에요. 아버님께서 용돈 지원을 중단하셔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워졌거든요. 저는 수정이한테도 똑같이 말했어요. 수정아, 너도 이 상황을 잘 알고 있을 거야. 민준이가 그동안 아버지한테 어떻게 했는지 말이야. 5년 동안 매달 돈만 받아가고 안부 한번 제대로 안 물어봤잖아. 그건 민준이가 너무 바빠서. 바쁘다는 건 핑계야. 정말 바쁘면 문자라도 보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것도 안 했잖아. 수정이도 할 말이 없었나 봐요. 그냥 죄송하다고만 하더라고요. 수정아, 아버지 말 잘 들어봐. 돈보다 중요한 게 마음이야. 민준이가 진짜 아버지를 생각한다면 돈 없어도 연락할 거야. 그런데 지금은 돈 때문에만 연락하고 있잖아. 이게 맞다고 생각해?
수정이가 한동안 말이 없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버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민준이한테 얘기해 볼게요. 그 이후로 한 달 정도는 조용했어요. 민준이한테서도 연락이 없고 수정이한테서도 연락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한 달 동안 제가 얼마나 편했는지 모르겠어요. 매달 260만 원씩 송금할 걱정도 없고 민준이 눈치 보면서 연락할 부담도 없고요. 그 돈으로 제가 뭘 했는지 아세요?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서예 교실에 등록했어요. 젊었을 때부터 서예에 관심이 있었는데 바빠서 못했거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친구들과 등산도 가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민준이 용돈 때문에 이런 여가 활동에 돈 쓰는 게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게 됐어요. 병원 검진도 더 자주 받기 시작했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예전에는 병원비 아껴야 한다는 생각에 꼭 필요한 검사만 했는데 이제는 좀 더 여유 있게 건강관리할 수 있게 됐죠. 옆집 아주머니도 제 변화를 알아보시더라고요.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네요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정말 그랬어요. 마음의 짐을 덜어낸 것 같아서 훨씬 가벼웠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민준이한테서 다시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는 목소리 톤이 많이 달랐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지금까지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는 차분하게 들어봤어요. 아버지가 그동안 얼마나 서운하셨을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돈만 받고 안부도 제대로 안 물어봤던 제가 정말 나쁜 아들이었어요. 그걸 이제야 깨달았니? 네, 수정이한테도 많이 혼났어요. 아버님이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생각해 보라고요. 그리고 도윤이도 할아버지 안부를 물어보는데 저만 무관심했던 것 같아요. 그 말에 조금 마음이 움직이긴 했어요. 하지만 쉽게 용서할 생각은 없었어요. 민준아, 말로는 누구든지 할 수 있어. 정말 반성하고 있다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네, 알고 있어요. 앞으로는 정말 자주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돈 문제는 저희가 알아서 해결할게요. 아버지한테 더 이상 부담 드리지 않을게요. 정말이지? 네, 정말이에요. 사실 그동안 너무 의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저희 힘으로 살아보려고요. 그래도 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한번 깨진 믿음은 쉽게 회복되지 않거든요. 그래, 한번 지켜보자. 하지만 한 가지 확실히 해둘 게 있어. 앞으로 너희가 아무리 어려워도 아버지한테 돈 달라고 하지 마라. 아버지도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네, 알겠어요. 절대 그러지 않을게요. 그 이후로 민준이가 정말 달라졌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안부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5분, 10분이 아니라 30분 넘게 이야기하고요.
도윤이 근황도 자세히 말해주고 수정이가 어떻게 지내는지도 알려주고요. 그리고 제 건강은 어떤지 요즘 뭐하고 지내는지도 물어보더라고요. 영상통화도 자주 해요. 도윤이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라고 한국말로 인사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수정이도 나와서 안부 인사를 하고요. 처음에는 이것도 며칠 못 갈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벌써 3개월째 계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달에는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민준이가 갑자기 한국에 들어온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회사에서 휴가를 내고 아버지 뵈러 온다고요. 정말 6년 만에 만나는 거였어요. 공항에 마중 나갔는데 민준이를 보자마자 눈물이 나더라고요. 민준이도 울면서 죄송하다고 하고요. 일주일 동안 한국에 있으면서 매일 같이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다니는 서예 교실도 구경하고 친구들과 등산도 같이 가고 어머니 산소도 같이 다녀왔어요. 그때 민준이가 어머니 산소 앞에서 정말 많이 울더라고요. 마지막에 제대로 인사도 못 드렸다면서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앞으로는 정말 달라질게요. 그렇게 말하면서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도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용서하지는 않았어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민준이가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계속 연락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진심인 것 같아요. 돈 얘기는 한 번도 꺼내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더 열심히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지난주에는 도윤이가 직접 저한테 영상 전화를 걸어서 한국어로 할아버지 사랑해요라고 말하더라고요. 얼마나 기뻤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제는 수정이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내년 여름 휴가 때 가족 모두 한국에 와서 한 달 정도 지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도윤이에게 한국 문화도 알려주고 아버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요. 정말 기대가 돼요. 물론 아직도 완전히 믿지는 않아요. 한번 깨진 믿음이 쉽게 회복되겠어요? 하지만 지금 보여주는 모습들을 보면 희망이 생겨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당당해졌어요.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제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친구들도 제 이야기를 듣고 박수를 치더라고요. 정말 잘했다, 그렇게 해야 하는 거야 라고 말이에요. 어떤 친구는 자기도 비슷한 상황인데 저처럼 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자식한테 계속 돈만 보내주고 무시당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도와주지 않겠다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부모와 자식이라고 해서 일방적인 관계가 되면 안 된다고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야 진짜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돈으로만 이어진 관계는 진짜 가족 관계가 아니에요. 마음으로 이어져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참고 희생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식이 잘못하면 확실하게 말해줘야 하고 때로는 단호하게 행동해야 할 때도 있는 거죠. 저처럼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식이 부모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면 한 번쯤은 확실하게 말해주세요.
돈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부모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요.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 결정을 내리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잘한 일인 것 같아요. 제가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지금도 일방적으로 돈만 보내주면서 외로운 노년을 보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민준이도 계속 그런 식으로 살았겠죠. 이제는 진짜 가족다운 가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록 늦었지만 말이에요. 72년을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용기 있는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제 남은 인생은 제가 주인공이 되어서 살 거예요. 자식들 눈치 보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요. 그리고 민준이가 정말 변했다는 걸 확인하게 되면 그때 다시 진짜 부자 관계를 만들어 가고 싶어요. 돈이 아닌 마음으로 이어지는 그런 관계 말이에요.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참고 살 필요는 없어요. 때로는 용기를 내서 확실하게 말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요. 그래야 진짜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